안녕하세요. 2023년 계묘년의 새해가 밝았습니다. 2022년도 정말 어려운 장에서 고생 많으셨죠. 저희도 참 힘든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우리 상유십이TV를 4월 5일 날 론칭을 하고 그 이후에 많은 투자자 교육을 위해서 노력을 하고 그 부분에 있어서 우리 채플미에서 많은 도움을 준 우리 최일호 상무, 그리고 여의도에서 미국 시장 읽어주는 남자 남궁재훈 주임, 그리고 나도 미래 펀드 매니저라는 코너에서 출연을 해주신 많은 우리 아마추어 투자자 프로분들, 여러분들의 도움을 통해서 이 상유십이 TV 채널이 많이 풍성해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출연을 하지 않았지만 이 많은 좋은 영상 컨텐츠를 편집을 하고 업로드를 하고 거기에 대해서 기획을 해주신 우리 어서 얼라이언스와 그리고 메이저 금융 아카데미의 제작진 여러분들한테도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. 2023년은 분명히 주식시장에는 기회의 한 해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 위기가 됐던 기회가 됐던 그런 부분들을 저희 체슬리 투자자문이 어떻게 해석을 하고 어떤 공부를 통해서 투자의 의사결정을 내리는지에 대한 부분을 가감없이 그동안에 보여드렸고요. 그 부분들이 많은 도움이 됐을 수도 있고 또 도움이 되지 못한 부분도 있을 수가 있는데, 도움이 되지 못한 부분은 정말 죄송스러운 말씀도 드리고, 하지만 주식은 장기적으로 이렇게 높은 확률을 찾아가면서 우리가 투자를 하면 반드시 금리 이상 물가를 또 해지할 수 있는 그런 수익률을 낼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저희 체슬리 투자자문의 우리 직원들은 올해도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하고 그 부분을 또 상유십이 TV를 통해서 많이 전달을 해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. 그동안 꾸준히 시청을 해주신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2023년도는 정말 작년에 손실 보신 거 다 회복하고 그 손실에 2배, 3배, 10배 이렇게 수익을 내는 그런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2023년 정말 행복하고 늘 건강하시고 큰 수익과 함께하는 그런 한 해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